안녕하십니까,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BMW X6가 되겠고요. 아, 형식은 어, 지공, 지공육입니다. 아, 엑스드라이브의 사십아이 M 스포츠 등급이 되겠습니다. 아, 판매가는 팔천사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네, 기본 정보입니다. 이십이 년 십일월에 최초 등록, 이십삼 년형이고요. 휘발유 사용, 이제 갈색이라고 표현되어 있고요. 주행거리는 이제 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음, 얼핏 보면은 회색인 듯 하고요. 네, 또 보면 약간 갈색빛이 살짝 도는 것도, 네, 본 차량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보면 휠과 타이어 모습이고요. 엔진룸, 앞좌석 전체 모습이고요. 계기판 이렇게 만 구천 킬로미터고요. 네, 미션봉 모습입니다. 앞좌석 모습, 운전석, 네, 뒷좌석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핸들 모습, 네, 센터 fascia, 네, 이렇게 생겼고요. 아, 정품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습니다. 네, around view 이렇게 출력이 잘 되고 있고요. 네, 공조기 모습과 열선 시트, 뒤쪽 모습이네요. 네. 네. 안전 및 경고에 관련된 내용들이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렇게 잘 표현되고 있습니다. 네, 썬루프 모습, 네, 전동 트렁크 모습이고요. 네, 성능 점검 기록부입니다. 용도 변경 이력은 없음이에요. 일반, 아, 개인차였고요. 아, 보조석, 어, 뒷문과 뒤횡다만 판금입니다. 교체는 아니고요. 그런 내용이 있고요. 네, 자동차 세부 상태입니다. 원동기, 변속기, 양호, 없음, 적정 모두 좋고요. 네, 동력 전달 장치 외 나머지 항목들 올 양호, 네, 좋게 받았습니다. 네, 하, 어, 보조석 뒤 휀다, 그러니까 요 두 부위죠. 요 두 군데 부위가 현재 판금인데, 어, 주정차 하시다가 벽에 요렇게 긁, 긁으셔가지고, 예, 살짝의, 어, 판금과, 어, 이렇게 도, 도색을 한 흔적이 있어서 요런 표현이 나왔던 겁니다. 뭐 사고가 나서 크, 크게 사고 나서 그런 건 절대로 아니니까요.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아, 예, 평소에 X6 생각하셨다면 착한 금액으로 나온 차량이니까요. 한번 보시고, 어, 어, 구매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부카 이명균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